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일, 십일강의 삼 번 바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이제 보면은 음, summary를 먼저 보면 왜 붉은색의 야생 동물들은 드문가 해서 자, 붉은색은 인간에게 인간에게 경고와 긴급함을 상징하여 멀리서도 잘 보이도록 다양한 곳에 사용되지만 야생 동물은 천적을 피하고 몸을 숨기기 위해서 붉은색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지문으로 되어져 있어서 인간과 동물을 이제 대조를 시켜주는 지문이다. 그래서 어, 상단에서는 인간, 하단에서는 동물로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지문을 숙지를 해주면 되겠고, 자, summary에서 이제 보면은 경고와 긴급함이라는 걸 키워드로 잡아주면 되겠고, 그리고 동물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라서 이제 문장에서 few와 little의 차이로 이제 각각 문장들의 어휘 포인트들을 잘 잡아주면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문장 내에서 보면은 어, overall the colors of the rainbow. 그러니까 모든 색 중에서 무지개의 모든 색 중에서라고 하면서 앞에서 이제 꾸며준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그 중에 하나, 하나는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만드는 건데 가장 큰 영향, 눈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어, 그 하나는 붉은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문장에서는 붉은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거냐면은 greatest라는 impact 이게 이제 어휘 포인트로 잡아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서 보면은 there이라는 건 이제 유도 부사, there에다가 유도 부사라고 쓰고 그리고 그 뒤에 is에다가 자동사 그리고 something이 주어, 부사, 자동사, 주어로 잡아주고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instantly. 자, 그러니까 무언가가 있는데 즉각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arresting 그 어떤 거에 대해서 그 색에 대해서 어, 불 불과 위험의 색에 대- 관해서 이제 시선을 사로잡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불과 위험이 색에 관해서 즉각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바로 빨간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도 arresting이라는 게 이제 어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삼 번 문장에서도 이제 보면은 그것은 그것은 가득 차 있다. 가득 차 있습니다. 뭘로 가득 차 있다? 경고와 긴급함으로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여기서도 경고와 긴급함이라는 거를 키워드로 잡아주도록 할게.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보면은 불과 위험이라는 게 키워드고 앞에서 그 인간에게 얘기했던 가장 큰 영향이라는 게 이것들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그래서 네 번째 문장으로 보면은 아, 우리는 have 가집니다. 어, 붉은색 fire 아, engine 그러니까 소방차 그리고 red warning 그러니까 붉은색 경고등 and the red cross 적십자가 이런 것들을 다 빨간 색깔들을 가진다 라고 보면 되겠고, 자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 어떤 무언가를 원한다면 보이게 하기를 무언가가 보이게 하기를 멀리서도 그렇게 원한다면 우체통이나 어떤 것들 그 이전에 공중전화 박스와 같은 그런 것들이 보이길 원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 빨간색으로 칠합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어쨌거나 우리 인간들에 있어서는 여기에서 여기서는 인간에게 빨간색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섯 번째 문장에서 이제 보면은 여기를 이제 순서 삽입으로 잡아주고, 자, 여기가 요지이기 때문에 별표 두 개 박아줍시다. 그래서 다음 문장에서 이제 보면은 아마도 자, it is because 이런 것 때문인데, 자, 이 빨간색이라는 게 너무 명백해서 그 어, 야생의 동물들이 실제로 정말로 그 빨간색 붉은 동물이 거의 없다, 거의 없다, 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심지어 심지어 그 북방청서나 그리고 붉은 사슴 이런 것들은 실제로 이제 음영이다. 적갈색의 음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적갈색의 음영이냐라고 봤더니 숨기는 거래요. 뭐 하는 것보다 이제 드러내는 것보다 숨기는 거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 it is because라고 있는데 여기다가 it is why를 쓸 수 없다 라고 씁시다. 자, 그러니까 it is because는 뒤에가 원인이 나오는 거고 it is why는 뒤에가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이 빨간색이라는 게 너무 눈에 띄니까 이 야생동물들 중에서 빨간색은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심지어 이른바 이제 어, 북방정 아, 북방청소나 아니 붉은 사슴도 실제로 이제 빨간색은 맞지만 이제 적갈색의 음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바로 어, 그 이제 포식자로부터 이제 숨기는 어, 드러내기보다는 숨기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문장에서 형광펜을 들어주시고 so부터 그 뒤에까지 형광펜을 쳐주고 그리고 that부터 conceal rather than advertise라는 걸 이제 형광펜을 쳐주면 여기 빈칸, 여기도 빈칸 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여기에서 obvious에서도 어휘 포인트 잡아주고 few도 어휘 포인트로 잡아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conceal과 그리고 advertise 여기에서도 이 두 부분 어휘, 그러니까 같은 뉘앙스가 이제 서로 위치가 안 바뀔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서도 보면은 비교적으로 이제 나비들도 거의 붉은색이 아닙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그리고 실제로 실제로 그 모든 유럽 대륙에서 only 한 종만이 가지고 있는데 그 패턴을 가지고 있다. 어, 완전 붉은색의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것처럼 그 핏방울의 어떤 하나의 그 방울처럼, 그게 뭐냐면 붉은 제독 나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마지막 부분은 이제 예시이기 때문에 어, 바로 어법 포인트를 잡아볼 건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어법 아니면은 어휘로 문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여기 있는 단어들 무조건 다 암기를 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에 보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이 that이라는 거는 이제 which로 바뀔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 makes에서 지금 수일치를 이 the one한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복수가 들어갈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와 일반 동사를 합쳐서 이제 ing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making 가능하다. 근데 to make는 안 된다 라고 잡아주면 되겠다. 자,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지금 주어와 동사가 매우 멀기 때문에 이 동사를 준동사랑 이제 비교 대조를 해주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being이 들어갈 수가 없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제 there이라는 유도부사가 있기 때문에 is가 여기에 수일치를 맞춰줘야겠지. 그래서 여기에 are이 들어갈 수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arresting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시선을 사로잡다라고 이- 이제 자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가 될 수가 없고, 됐죠? 자, 그리고 삼 번 문장에서는 키워드, 아니, 어떤 어법 포인트를 잡을 건 없고, 이제 오 번 문장으로 갔을 때 if라는 게 쓰여서 이제 조건으로 쓰였기 때문에 가정법이 아니라 want라는 거가 이제 ed가 붙어서 과거형으로 쓰이면 안 된다. 그리고 오형식이기 때문에 want가 일반 동사라서 그래서 동사 원형이나 ing 붙을 수 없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to see로 그냥 능동 형태로 쓰일 수가 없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육 번 문장으로 왔을 때, 자, 여기에 so와 that 동그라미 이렇게 쳐주고, 자, 여기에서는 이제 so that 강조 구문이다. 자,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여기에 지금 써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밑줄을 쳐주고, 두 번째는 few인데, 자, few는 이제 어휘인데, 여기에 a few가 쓰일 수가 없다. a few는 이제 약간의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few는 어, 거의 없는 이라고 쓰이고, 두 번째는 little로 대체할 수가 없다. 왜냐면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해됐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뒤로 넘어가면은 다음 문장에서 여기서 that 주격 관계 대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도 얘가 이제 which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that conceal을 이제 ing를 붙여서 쓸 수가 있고 rather than으로 인해서 병렬이 되니까 ing가 되면은 얘도 ing로 바뀌어야 된다. 이해됐죠? 왜냐면은 병렬 관계이기 때문에. 이고 나머지 칠 번하고 팔 번에서는 딱히 이제 어법 포인트를 잡을 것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 지문은 어휘와 어, 어법이기 때문에 수업 때 이제 어법과 어휘 위주로 테스트를 볼 거기 때문에 어, 해석을 정확하게 구조 분석을 해서 이제 공부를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강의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